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 오늘은 부드럽게 사각사각거리는 초코 사브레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 먼저 해둘 건 박력분과 코코아 파우더를 잘 섞어준 뒤 체에 쳐서 준비해 둘게요. 볼에 실온에 둔 버터를 넣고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실온에 1시간 이상 둔 버터라 거품기로 가볍게 풀어줘도 저항 없이 잘 풀리는 상태예요. 분당을 체에 쳐서 잘 섞어주세요. 설탕이 아닌 분당을 넣어주는 이유는 오늘 레시피엔 계란이 들어가지 않아서 수분이 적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설탕이 완전히 녹기 힘든 상태예요. 설탕 대신 분당을 넣어줘서 반죽 속에 좀 더 잘 분산이 되고 표면이 매끄럽고 입안에서 바스락거리는 식감을 내라고 분당을 넣어줬어요. 이제 우유를 서서히 넣고 충분히 크림화를 해주세요. 우유를 한 번에 넣으면 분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유도 계란처럼 한 번 넣고 충분히 휘핑을 해준 다음 다시 우유를 조금 넣고 충분히 휘핑을 해주세요. 색이 연해지고 가벼운 느낌으로 크리미해질 때까지 휘핑을 해줄게요. 휘핑 후 반죽 정리도 한번 해주세요. 아까 체에 쳐둔 박력분과 코코아 파우더를 반죽에 넣어주세요. 주걱으로 11자 모양을 그리며 잘 섞어주세요. 너무 치대게 되면 글루텐 형성이 되고 쿠키의 바삭함이 약해지니 칼로 자르듯 그리고 바닥도 잘 훑어주며 섞어주세요. 날가루가 보이지 않고 한 반죽이 되었다면 짤주머니에 별깍지를 끼워서 반죽을 담아주세요.
오븐팬에 3cm 원형으로 짜줄게요. 반죽을 짜주실 때는 깍지를 바닥에서 1cm 정도 띄운 뒤 짜줘야 통통하고 이쁘게 짜져요. 깍지를 너무 바닥에 대고 짠다면 모양도 납작해서 이쁘지 않지만 오븐 속에서 타게 되니 주의해주세요. 170도 오븐에서 10분 정도 구워줄게요. 구워져 나온 쿠키는 식힘망에서 완전히 식혀주세요. 이제 가나슈를 만들어 줄 텐데요. 볼에 우유, 생크림, 물엿을 넣고 전자레인지에서 10초씩 끊어가며 30초간 데워주세요. 그리고 중탕볼에 다크 초콜릿을 넣고 녹여주세요. 초콜릿을 녹이실 때는 직화가 아닌 중탕이나 전자레인지에서 녹여주세요. 중탕된 다크 초콜릿에 데운 생크림과 우유, 물엿을 넣어주고 중앙부터 서서히 유화를 시켜줄게요. 점점 광택이 나면서 매끈하게 될 거예요. 이제 짤주머니에 담아 평평하게 해준 뒤 냉장고에서 잠시 굳혀줄게요. 평평하게 해야 빠른 시간에 고루 짜기 좋은 텍스처를 만들 수가 있어요. 완전히 식은 쿠키에 가나슈를 샌드해주세요. 근데 가나슈 샌드 전 쿠키를 하나 드셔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아주 맛있거든요.
가나슈 샌드를 다 하셨다면 잠시 냉장고에 넣어 굳혀줄 동안 코팅용 초콜릿을 준비할게요. 코팅용 초콜릿을 중탕으로 녹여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샌드한 쿠키를 살짝 담궈 초콜릿을 묻혀서 종이 호일에서 굳혀줄게요. 코팅용 초콜릿이라 금세 굳을 거예요. 오늘 만든 초코 사브레 쿠키는 냉장 보관하면서 드셔도 촉촉하니 너무 맛있고요. 그리 달지 않으면서 진한 초코의 맛을 느끼실 거예요.